더 아프면 안 되는데. 저쪽 앞 타워들이 없어졌어요. 기분이 이상해요. 기분이 이상해요.
나이스.
기분이 이상해요.
얘는 내가 어떻게 해서든 쟤를 아주 그냥. 오케이.
윌라드 재밌다.
걸렸다. 걸렸다, 걸렸다. 쟤를 내가 어떻게 해서든 제가
기분이 이상해요.
노리고 있었는데.
가지 말아요.
에이.
트루프 아저씨 더 아프면 안 되는데.
잘못했다. 근데 맞았는데? 누가?
맞긴 맞은 것 같은데요? 누가 맞았지? 미아 맞은 것 같은데요?
아, 일단,
미아?
립이었고.
<laughs> 립이에요? <laughs> 미아가 아니고?
<laughs>
<laughs>
아니, 돈이 들어오길래 뭔가 했네.
돈이 적게 들어오면은 립이 맞아요. 너무 들어가셨는데?
<laughs>
제발 도와다오. 다들 어디에 있는가?
아, 이게 앞으로는 못 쓰네?
어떤, 아, 그 백 그거요? 스페이스바?
더 아프면 안 되는데.
아, 스페이스바. 옆이랑 뒤밖에 안 되는구나. 아, 맛있다.
야야야!
트루프 아저씨를 뺏기면 조심해야 한대. 가지 말아요. 기분이 이상해요. 가지 말아요.
얘는 내가, 이거 이제 점점 이제 말기 시작하네, 저거.
죠?
<laughs>
우리 타워가. 우리 타워 괜찮겠죠? 우리 타워 괜찮겠죠? 우리 타워 괜찮겠죠? 우리 앞 타워들이 없어졌어요. 가지 말아요. 더 아프면 안 되는데.
맞죠? 뭐, 이바 맞지? 에? 이바 맞지?
가지 말아요.
아, 얘가 억까를 하네. 아니, 억까를 하는 친구였잖아, 베로니카.
누가요? 아, 걔, 아니, 잘하긴 하는 애인데, 좀 저래.
시루프 아저씨가 곧 와요.
아니, 잘하는지 못하는 것 같은데. 바로 앞에서 테이 오는데 방관하던데, 그냥. 애 맛있다.